팔 강으로 가는 승자는 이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장윤철 선수고요. 이에 맞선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 타이밍을 잡고 여기서 총 공격을 좀 시도해봤습니다만 장윤철 선수의 리버가 남으면서 결국에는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네.
대각선 방향에서 경기 시작했어요.
좀 안전하게 좀 무난하게 플레이를 했다면 저는 기습작전을 펼치지 않았을 겁니다. 아, 언덕이라는 그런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장윤철 선수도 전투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상대는 절대 공격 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던 아, 병력 분산 배치였단 말이에요.
네. 오. 네.
그런데 이제 갑작스럽게 상대방이 나올 기미가 보이자마자 병력을 한 번에 딱 아, 뭉쳤는데 와, 거기서 진짜 몇 초 만에 그냥 아, 경기가 종료가 돼버렸네요.
음. 네.
네. 추가 리버가 존재하는 것 때문에 본인이 더 밀 수 없다, 모든 걸 쏟아부었는데 더 밀 수 없다라는 판단이 끝나자마자 그냥 아, 다음 경기를 위해서 지지를 선언을 했고, 장윤철의 목표는 일 등 안 올라가면 일 등으로 올라가지 못하면 난 떨어질 것 같다고, 변현제는 이 등 준비했다 이런 인터뷰를 했었잖아요.
음. 네. 음. 네. 인터뷰대로 지금 장윤철 선수가 먼저 일 경기를 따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변현제 흐름을 지금 내줬습니다만 다시 찾아오면 되는 거예요.
예, 뭐 패배는 했지만 뭐 이제 변현제 선수의 그 성향에 어느 정도 맞는 그런 공격이었다라고 봅니다. 예, 실패로 돌아갔지만요.
네. 그렇죠. 쓰리 게이트로는 출발했었고 이번 경기에서 어떤 작전을 꺼내들지. 자, 서로 리버를 꺼내들면서 싸움을 좀 펼쳤는데 결과적으로 장윤철 선수 먼저 일 경기에서 웃게 됐고요.
네.
두 번째 세트 대결 삼 전 이 선승제 이 승을 먼저 따낸 선수가 팔 강으로 올라갑니다. 죽음의 조 D조.
일반적으로 안정적으로만 플레이를 해도 내가 더 승산이 있다라는 자신감을, 그 확신을 더 얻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장윤철 선수가.
네.
상대는 오히려 조금 더 서두르는 듯한 이런 느낌을 좀 풍겼고요.
음. 네.
예, 색다른 선택을 즐겨 보이는 뭐 이제 변현제 선수이기 때문에 나왔던 예, 공격이었던 것 같아요.
게이트 코어. 네.
예, 서로 할 만한 그런 상황이고 공격 가기에는 좀 아, 힘든 그런 지형이 있는 상황에서는 보통은 그냥 장기전을 바라보면서 아, 이 병력을 모으거든요.
음. 여기도 코어. 정찰 probe 지금 떠나고 있어요.
대각으로 옵니다. 장윤철.
어, 장윤철 선수는 대각 바로 지금 들어가는 선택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죠. 변현제 선수는 다섯 시 들렀다가 저 올라가는 움직임. 여기 들어가서 없는 거 확인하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서치는 장윤철 선수가 먼저 합니다. zealot 하나. 어, 여기 세워뒀네요.
서로 나와 있어요. 질럿이.
오, 여기서 비비고 노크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미동도 안 해요. 와. 자, 빈틈이 없습니다.
예.
서로 지금 막아두고 있어요.
첫 서치를 그냥 막을 수 있는 바로 zealot 뽑는 그런 빌드를 서로 시전을 했고요. 대각선 거리가 있다면은 이건 이제 빠른 확장 옵션도 하나 생깁니다.
네.
여기도 좀 올라가 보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zealot 하나.
네. One gate 상태에서 코어 확보되자마자 로보틱스부터 어, 먼저 지어서 예, observer를 생산을 해서 상대방을 빨리 볼 수 있는 체제를 만들어 놓고 확장 타이밍을 조율할 수 있는 거리죠. 거리상으로.
네. 내려와서
네, 서로 추격전을 벌이고 있는데 어,
자, 여기서 한 방 들어가요. 여기도 하나.
이야,
오, 어, 네, 먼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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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먼저 때렸어요.
먼저 때려.
때렸어요.
야, 이거는 와, 바로 진짜.
예, 반응이 더 빨랐습니다. 근데 예, 친,
네, zealot 하나 또 왔어요. 친구 왔어요. 여기도 zealot 하나. 자, 컨트롤 싸움이죠.
와, 서로 친구 한 명씩 부르는데 중요한 건 dragoon의 체력 관리입니다, 현재.
어, 얘 먼저 때려요.
네, dragoon의 체력이 더 많이 빠졌기 때문에 도망갈 수밖에 없었고 친구 구하러 온 zealot도 뒤통수를 한 두 대 맞았죠.
자, 여기는 쉴드. 네, 서로 지금 로보틱스 올리고 있어요.
네, 거리를 서로 간에 확인을 했고 one gate 상태에서 로보틱스 확보해서 빨리 보는 게 전술상으로 전략상으로 너무나도 중요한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서로의 지금 신경전이 있었고 여기서 눈치 싸움 하다가 지금 뒤쪽으로 물러섰습니다.
네, 가지고 있는 유닛도 동일하고 물론 포지션은 더 다른데 맵을 조금 더 넓게 활용할 수 있는 어, 권한을 우선적으로 초반 교전에서 얻은 것은 장윤철이었습니다.
네, 추가 게이트, two gate는 늘리고 있습니다.
네, 더 안정적으로 별다른 변수 없이.
장윤철. 네,
아, 똑같아요, 거의.
여기서도 올라가는 건물도 비슷하고,
네,
자, 이건 끊어내죠. 센터 쪽으로.
네, probe가 아래쪽으로 흘러나가는 것을 봤으면은 그 루트를 막으려고 병력이 이동하는 거고요.
네, 내려와서 지금 아래쪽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예, probe 끊어내기 위해서.
야,
오, 여기서 만났어요.
네,
방 두 방. 여기서 막타 잡아냈습니다. observer tech 올라가고요.
예.
Observatory.
자, 계속 똑같습니다.
오, 네.
어, 하나 지금 오다가 바로 도주.
그리고 병력 찍었고요.
Dragoon 네 개 zealot 하나입니다. 센터 그 주변 쪽으로 병력 배치해놓고 있고 리버 테크 올리고 있어요. 여기도 서포트 베이.
똑같습니다. 자원을 모아두고 있다가 상대가 혹시라도 빠른 확장 선택을 했으면 본인도 선택할 생각도 어느 정도 있었는데 그게 아니니까 two gate 쪽으로 자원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서포트 베이까지 올려가면서 옵저버 이후에 리버까지 준비를 해놓고 확장을 하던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둘 다 되게 안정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추가 dragoon까지 합류했고 여기는 앞마당 쪽에 병력 배치해놓고 있습니다. 테크 건물도 좀 올라간 상황에서 dragoon 지금 여섯 기, zealot 하나, 옵저버 생산돼서 지금 나가고 있고요.
네.
예.
Observer도 정상적인 루트로 진입하지는 않을 거예요.
네.
멀티입니다.
여기서 사백 먼저 모아서 장윤철 선수가 오, 우선 썼어요.
이것도 옵저버 잡으려고 이동하는 거거든요.
자, 자원 쓰고 좀 일꾼은 내려놨거든요.
네.
자, 다시 삼백에서 오, 야, 끊었어요.
야, 네,
자, 변현제.
예, 죽기 전에 dragoon의 숫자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고요. 아직 상대방이 어느 정도의 병력을 갖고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넥서스를 지었기 때문에 예, 약간 그 불안하긴 합니다만
네.
네,
그래도 리버가 나오는 그 시점, 그 타이밍에 맞춰서 지었어요.
네.
변현제도 지금 자원 삼백까지 모으고 있습니다.
넥서스 리버 먼저냐 아니면 셔틀 리버 먼저냐의 선택에서 셔틀 리버를 먼저 선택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멀티를 하긴 했습니다만 순서가 약간은 달라요.
네.
여기는 아케이드가 가능한 쪽이고 변현제는 여기는 리버가 있긴 하지만 아직 아케이드가 좀 불가능한 상황이라 서로 얼굴을 마주치는 시간이 길어지면은 셔틀을 갖고 있는 쪽이 조금 더 유리하죠, 공격에.
음. 네. 네, 셔틀까지 지금 대동하고 센터 라인 쪽으로 좀 나왔습니다. 리버는 나와 있는데 넥서스는 먼저 지었거든요.
위치를 바꾸는 거예요. 위치 바꿔서
자, 위쪽을 잡네요.
예, 리버 믿고
옵저버가 여기 떠 있으니까.
어.
있는데 자, dragoon의 숫자는 오히려 부족한 상태입니다.
오,
네.
자, 셔틀 리버가 올 때까지 버텨야 돼요.
들어와서 자, 여기는 reaver reaver reaver.
자, 하나, 어, 세게 맞아요.
자, 한 방 들어가죠. 데미지 들어갔어요. 네, 뒤로 좀 물러섭니다.
네, 아케이드, 아케이드 중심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먼저 선공이 가능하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쭉쭉 밀려요. 네.
아, 이거 좀 예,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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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와, 위에서 때리는 거 순간
안 좋은
리버
위협적이었습니다.
위치죠. 예?
리버 한 방. 자, 바로 태우죠.
네.
상당히 안 좋은 위치입니다. 왜 나가 있었냐? 구석에 갇혀서 이렇게 막기 싫어서거든요.
여기도 한 방. 자, 이제 여기서 좋은 위치에서 압박을 계속.
네, 리버끼리는 그냥 서로 죽어도 못 잡는다라고 보면 돼요.
네.
네, 실수는 어떻게든 오 대치 상황에 넥서스는 완성됐습니다.
상대편끼리는.
probe를 붙일 수 있느냐는 또 다른 문제인데.
네. 오.